와이드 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신속히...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¡Payó! esktir. <laughs> 크기가 전부는 아니다. じゃないよ 석정준이 정말요 처치했습니다. 달봅다 중단 포탑공격 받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되었습니다. 가는 중입니다. 처치했습니다. Okay, 완료! 보고드립니다! 가음주입니다 더블 킬! 미쳐 날 뛰고 있습니다! ちょっと。<music> 저기 <목소리도> 저 남작에서 후퇴하세요 내셔 남작에서 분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 제단이 분해니다 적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. 攻撃！ルをかけます。